백십사 년 만에 무더위였던 올여름을 누구보다 뜨겁게 보낸 전선 가족들을 만나봅니다. 가공 글로벌 영업팀 손종파 차장은 이번 여름을 어느 때보다 값지게 보냈습니다. 베트남 하이퐁의 초등학교에서 열흘간 노후된 학교 시설을 보수하고 체육활동 등을 함께하고 왔습니다.
고온 다습한 날씨에 땀을 너무 많이 흘려 소금 알약을 먹으면서 봉사활동을 해야 하는 힘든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봉사단원들과 함께 열심히 뛰고 웃으면서 행복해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가진 작은 것으로도 아이들에게 큰 행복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 보람을 느꼈습니다.
구미와 동해사업장 직원들은 팔월 드림 사이언스 클래스에서 일일 교사로 참가하여 초등학생들에게 전기의 원리에 대한 교육을 했습니다. 팔월 전기 안전점검 활동은 삼십 일과 삼십일 일 동해시 북평시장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총 열세 개 점포를 대상으로 전기 누전과 배선 손상 여부를 점검하고 형광등을 엘이디 등으로 교체했습니다. 직원 가족들도 알찬 시간을 보냈습니다. 미래원에서 열린 청소년 바둑캠프와 드림캠프에 참가한 직원 자녀들은 바둑 강의, 수영 등 체육활동에 참여하고 공부법, 시간관리 등을 배웠습니다. 우리 LS전선을 더 가깝게 느끼고 방학을 보람되게 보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단 드림캠프는 아빠의 회사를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해주었고, 그리고 친구들과도 어울릴 수 있게 해주었고, 그리고 좋은 숙소에도 머무를 수 있게 해주었고, 또 맛있는 식사도 세끼 다 해결할 수 있게 해주어서 좋았어요.